안녕하세요, 민수네 양봉원입니다. 자, 오늘은 3월 13일 지금 한 12시쯤 됐는데요. 지금 점심 먹고 또 이렇게 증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전에 한 10시부터 지금 증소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요게 지금 52일째 됩니다. 52일째 되니까 벌들이 조금씩 늘어나는 게 모습이 보이고요. 저번 시간에 아시다시피 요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축소를 살짝 했죠. 벌이 안 늘어난다 그래서 보통 소비 한 장씩 붙어있던 가래장이죠. 가래장을 한 장씩 빼서 옆쪽에 붙여놓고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한 장씩 넣도록 할 겁니다. 금년에 지금 벌이 안 늘어나서 조금 한참 동안 조금 고생을 했는데 지금 이제 벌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냥 이거 뭐 시간적으로 어떤 벌을 깨운 지가 날짜가 어느 정도 50일, 60일 되면은 자연적으로 정상적인 봉군이면 커가는 것 같고요. 그 시점 되면은 이제 야생에서 나오는 자연 꽃가루들이 나오기 때문에 애들도 이제 그때부터 탄력을 받고, 산란도 지금 보면 봉판도 꽤 좋습니다. 좋기 때문에 이제 지금부터는 앞으로 이제 터져 나올 일만 남아 있겠죠. 그래서 오늘 증소를 할 건데 너무 급하게 증소를 해도 안 되고요. 저기 지금 벌통 하나가 좀 증소해야 될 시기가 된 게 하나 있어서 자료 영상으로 찍어 봅니다. 벌들이 저 정도 넘쳐야지만 한 장씩 넣어주는데요. 너무 성급하게 넣어주게 되면 여유 공간만 많게 되면 산란도 좀 조밀하게 나가지 않고 또 벌들 늘어나는 속도도 좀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증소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통인데요. 아까 보니까 요게 딱 증소 시기가 된 거죠. 보니까. 자, 이제 소비는 지금 넉 장 들어 있는데요. 가래장 하나 붙였던 게 없죠. 이제 지금은 넉 장만 들어있고 가래장은 없어졌습니다. 여기 가래장이 붙어 있었는데 지금 가래장을 뺀 상태고요. 벌들이 이제 뒤에 얼마나 넘어와 있는지 보면은 덧집을 좀 짓기 시작했죠. 덧집 달았어요. 달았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 덧집 지을 정도 되면은 짓기 전에 살짝 짓기 전에 넣어줬어야 되는데 요거 한 이틀 전쯤에 넣어줬으면 더 좋았을 건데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 이엽! 자, 덧집을 달았죠. 자, 덧집 달기 전에 벌이 어느 정도 넘어오면은 반장, 그러니까 소비 그 격리판 쪽에 어느 정도 넘어오면 증소를 해도 되는데 요런 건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증소 방법에 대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지금 얘들은 격리판이 하나 쳐져 있기 때문에 격리판이 하나 쳐져 있기 때문에 요 뒤에다가 증소를 해줘도 되고요. 또 안쪽에 넣어줘도 되는데 지금 계절상으로 봤을 때는 아침 저녁으로 날씨 기온 차가 좀 있기 때문에 굳이 지금 그 격리판 안쪽에 증소를 해주기보다는 뒤에 갓장에다가 붙여줬다가 한 3, 4일 정도 지나면 또 벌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또 이제 격리판 안쪽으로 하나 밀어놓고 또 격리판 뒤에다 하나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한 4일에서 5일 정도 있다가 한번 벌 늘어나는 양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많이 안 늘어나는 데는 건너뛰고 또 벌이 좀 많이 늘어났구나, 격리판 뒤에 이만큼 붙었구나 생각 들면 또 한 장 넣어주고 이렇게 점차적으로 가게 됩니다. 3월 중순 지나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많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아직도 춥기 때문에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어주면 안 돼요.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요거를 지금 준비를 해놨었습니다. 최고로 이제 깨끗하고 먹이도 적당하게 있는 거. 지금 시기에는 벌이 터져 나오기 때문에 양식도 지금 많이 먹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양식이 없는 것보다는 반 정도 양식 있는 걸 뒤에다 꽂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새벌 태어나기 때문에 벌 늘어나는 속도가 엄청 빠르기 때문에 먹이 소모량도 많습니다. 그래서 먹이 점검도 해야 되고, 증소할 때는 이렇게 먹이가 반장 정도 있는 거, 이런 게 좋겠죠. 자, 이게 지금 이걸 뜯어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덧집을 지었죠. 이제 저번 시간에 후미딜 주면서 양식을 주니까 양식이 이제 좀 들어오면서 조금 꽃도 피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위에 덧집을 다는 걸 우리가 꽃이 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식으로 달아냅니다. 자, 이제 최고로 이쁜 소비를 넣어주게 되겠죠. 양식도 조금 들은 걸로. 이제 격리판이 없는 상태에서는, 지금 현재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는 격리판 바로 뒤에다 하나 붙여주면 되고요. 바로 직접 넣는 것보다는 한 타임씩 늦게 이렇게 붙여줬다가 또 산란이 이렇게 붙여줬다가 벌들이 좀 늘어나면 또 하나 더 넣어주고 이런 방식으로 하게 됩니다. 자, 무리하지 말고요. 지금은 벌들이 늘어나는 게 아직까지는 조금 천천히 가기 때문에 그냥 한 장씩 이렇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요거 지금 또 3, 4일 지나면 또 여기 가득 찬다고 봐야 돼요. 지금 늘어나는 속도가 엄청 빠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제 한 장 축소를 했을 때는, 한 장 증소를 했을 때는 이 공간을 가지고 전기 가공 같은 경우에 이만큼씩 띄웠었는데, 한 장 증소했을 때는 이렇게 붙여줍니다. 즉 개인적인 생각인데 조금 많이 붙여주는 쪽이죠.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제 생각인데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러면 좀 온도도 어느 정도 올라갈 것 같고 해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자, 지금은 이제 안쪽에는 거지는 건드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뒤에만 작업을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금방 넘어옵니다, 이거. 자, 오늘은 증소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증소는 다른 거 없죠. 소비를 한 장 넣거나 두 장 넣는 게 증소인데, 지금 시기에는 안쪽으로 넣는 것보다 격리판 뒤에 마지막 장에다 붙여놔뒀다가 벌들이 좀 달라붙고 좀 벌들이 어느 정도 붙으면은 또 넘치거나 이러면은 또 한 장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고요. 이제 중순 지나서부터 그때부터는 이제 탄력적으로 조금씩 더 넣어도 되는데, 아직까지는 벌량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살짝씩 한 장씩만 넣어도 충분하지 않겠나 싶고요. 대개 증소 시기는 정한 건 없는데 대개 한 45일에서 한 50일 가까이 될 때쯤이면 증소 시기가 옵니다. 그때쯤에 벌량을 따라서 격리판 뒤에 벌이 얼마나 붙었는가에 따라 갖고 증소를 하게 됩니다. 저희들은 지금 한 52일 됐기 때문에 지금 하는데요. 전체적으로 한 60일이면 충분하게 마음대로 증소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조급해서 남들 넣는다고 또 미리 먼저 넣게 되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증소 같은 경우는 좀 천천히 하고, 축소는 좀 빨리 하라 그랬죠. 축소는 빨리 하고 증소는 천천히 하라 그랬죠. 그래서 그런 게 정석이라 보시면 되고, 증소는 벌들이 충분히 늘어났을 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오늘은 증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저희들하고 비슷하게 1월 19일 날 깨웠나 그랬는데, 비슷한 시기에 깨웠던 분들은 지금 어느 정도 증소가 들어갈 때가 안 됐나 싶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증소 방법에 대해서 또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